본캐는 챌린저인가요? 살짝 사칭 한번 할까? 전첼입니다. <laughs> 본캐 이백이십삼 점.
굳이 날 찬양하겠다면? <laughs> 뭐, 막진 않겠어.
이번 패치되면서 뭐 생겼다는데? 이동속도 오씩 증가됩니다. 아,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이러면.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당했.
뭔데 미드 빼고 다 터졌죠?
같이 있는 거 누가 보면
제압되었습니다.
나가. Good. 쪼이 수면을 조심하긴 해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잘하면 사는데? 살았다. 아, 나쁘진 않아요. 일단은. 어? 갈까? Good! 좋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약해요. 약하잖아요. 조이 내려간 것 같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죠. 알아서 빼야 돼. 이거 조이 내려가가지고 이때 타워라도 빨리 밀어야 돼요. 지금 내려가기 너무 늦었어. 그러면 이제 전령하고 미드 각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시간이 안 되겠네. Good. 와봐 와봐, 여기 카르마 있는데?
내가 오는지 눈치도 못 챘어.
오, 야, 그렇게 밀면은 뭐가 안 되는데 난. 아, 아, 다이애나 땡기지 말지. 아쉽다. 나랑 호흡이 너무 안 맞았는데? 그래도 뭐 이기긴 했다. Good. 갈까? 갈까? 까비. 뭐 더 되나? 얘들아? 뭐 더 안 되니? 그래도 뭐 good. 롤게임은 성장이랑 뭐냐 템 차이로 게임하는 거라. 한입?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아, 아쉽다. 나 궁 오 초. 이거 싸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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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울 갖고 와야 되는데, 천천히.
제압되었습니다.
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아, 근데 이거 이동속도 주는 거 진짜 좋다. 생각보다 체감이 되는데요? 지금 내가 볼 때 에이디 암살자 시대 왔는데요? 초반 playmaking 잘 되는데?
지금 나한테 덤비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좋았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아, 뭐 좋았습니다. 아, 괜찮네. 버프 좋네요. 아, 야, 라이즈? 키아나는 라이즈를 찢어. 갑시다.
먼저 죽게 된다는 거지. 게임 치기 딱 좋네.
와, 극한으로 딜 넣었다. 이러면 다음 턴에 킬각 잡읍시다.
물이 왜 좋냐면
오, 깜짝아. 점멸 날려버림. 아씨, 개깜짝 놀랐네.
이 여왕님의 무한한 영광을 내려
헉! 진짜 이건 억까 아니야? 억까 좀 그만해봐. 애쉬 형, 거기는 계획이 있었구나. 어? 깜짝아. 이건 아니죠, 선생님. 아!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아닌데 그래도 뭐 따면 오케이. 나쁘진 않아요. 근데 미드 견제가 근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top이 내려와, 오공이 내려와, 애쉬 궁이 올라와, 딩거도 올라와. 아, 뭔가 아쉽냐? 어? 형.
기가 막히지?
앗!
적에게 당했습니다.
앗! 야, 잠깐만. 이거 살짝 큰일이가 났는데요? 키아나는 라이즈를 찢어. 진짜 다 사연이 있어요, 저의 사데스에는. 그래도 너도 뭔가 해주, 해줄 수 있나?
어떻게 되든 알게 뭐야.
아, 와주는 거 아니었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와줄 줄? 오, 감사합니다.
바닥에 처박혀. 이런 땅에선 타인이 날 없.
어, 근데 내구성 패치.
진짜 이거는 안되겠다. 애쉬 하나만 잡는다. 팩트, 키아나가 bottom dive로 애쉬를 먼저 땄다. 저는 미드잖아요. 미드는 bottom에 영향력을 해도 돼요. 근데 bottom은 미드에다 영향력을 하면 안 돼. 게임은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지금까지 미드식 사고였습니다. 미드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아. 희한한데요? 나가. 어? 잠깐만. 어, 미안해요. 이거, 이건 아닐 듯한데? <laughs> 미안합니다. 길을 잘못 들었어요. 내비가 고장나가지고. 여기, 여긴 아닌가봐요.
아홉 언니 정도는 가볍게 뛰어넘는 분이시고 사차 우리의 여왕.
일단 저 뒷각은 진짜 잘 잡히긴 했거든요. 여기면 나름 무난하게 잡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딜 어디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원딜은 빠져. Good.
널린 게 돌이고 널린 게 적이지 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오, 나이스. 일단은 빠르게 top 밀어줍시다. 이거는 일삼일 해도 되겠다. 오공 잡아가지고. 안되겠다. 가자. 원딜은 잡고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뭐임? <laughs> 진짜 모름. 저거 뭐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그걸 레드는 실수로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아, 맞구나. 주인이. 이거는 주인 없어 보이는데? 이 레드는? 문도 화이팅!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애쉬를 못 잡은 게 아쉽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뭐 게임 끝났으니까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설마 이거 못 끝냄? <laughs> 야, 이거 어우, 이거 <laughs> 이거 너무 놀았나? 아, 조금 제대로 할까요? 하나, 둘, 둘, 셋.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약하다, 키아나가. 일반 암살자면은 그냥 Q 한 번이면 죽이거든요. 아, 근데 키아나는 큐더블유, Q 다 써야 돼. 세상이 불공정해. 내가 다른 암살자였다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원딜! 어디가? 후. 좋았습니다. 지지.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전부 끌고 와. 모두 무릎 꿇게 해주지.